지인을 만나러 가기 전에 커피도 사고 이제 출발하려고 하는데 도착이 너무 일찍 도착해가지고 지금 좀 커피 마시면서 대기했다가 출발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커피도 이렇게 샀고, 어, 이거는 성악이가 지금 하고 있는 핸드크림인데 정말 좋아요. 냄새도 좋고 잘 쓰고 있습니다. 방향제 여기다가 톡톡 뿌려서 리필해서 쓰는 오일이에요. 일단은 주머니가 있는데 이 주머니 안에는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요. 제가 좋아하는 섬유향수죠. 리베르 사이랑 어, 바디로션. 그냥 좀 건조할 때 바르는 편이고요. 이거는 소독제예요. 손젤. 그리고 여기는 이거 뭐냐면 그냥 이렇게 돈 넣어놓는 거예요. 아이고, 주차요금 다 썼네. 또 채워놔야겠다. 이거 진짜 귀여운 거 있거든요. 이거 팬분들이 준 그 있잖아요. 열쇠고리 이거 모아놓은 거거든요. 여기다가 달아놨어요. 동전 지갑. 근데 이렇게 동전이 진짜 많이 모였는데 동전을 쓸 일이 없어. 나중에 커피 자판기 이런 데서 써야 되는데 커피 자판기가 요즘에 보질 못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렇게 잘 쓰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주신 거가 하나하나 저의 생활에 곁들여져 있습니다. 넣어놓고. 하, 그러면 이제 시간이 딱 십 분 정도 차이가 나는데 한번 아까 출발해볼까요? 출발!
운명을 바꿔놓을 줄은.
신났어, 뽀미? 박스 봤어, 박스. 음. 알콩! 야, 돼지야! 아이고, 좋아. 알콩아. 와. 우와, 저 얼굴 뚱뚱한 것 봐. 아그작. 알콩! 아, 뭐 하는 거야, 저거. 이뻐서 그러지. 이뻐서 그러지. 냐냐냐냐. 근데 왜 화를 안 내? 아, <laughs> 나 하품하니까 깍두기 같이 하품하네. 어, 어, 잘 잤어.
음. <laughs> 아이 잘하네. 또 던져줘? 줘봐. 쉬 간다. 어디로 갈까? 쉬. 아이고 잘하네. 너 뭐하고 있었어?
뭐 했어? 솔직히 말해. 눈을 왜 찡긋찡긋하고.
나 거기 그러면 낄래. 나 낄래 이렇게. 왜 이렇게 낄래? 콩, 까콩이도 이제 좀 빗질 좀 해볼까? 미용을 못 해가지고. 꽁이도 빗질 좀 해볼까? 손님 오는데? 빗질하자, 빗질, 빗질. 곱슬이 이렇게 심하세요, 아저씨? 네? 손님이 오니까 미용도 못했는데 그래도. 너 슈나우저 아니지? 너 푸들이야, 푸들? 비숑? 이렇게 해야 돼. 이거 여기다. 먼지털이개 나오세요. 까꿍 이거 하면 먼지털이개지. 한숨 쉬지 말고. 넌 꼭 하기 싫으면 한숨을 그렇게 쉬더라. 이 새끼가. 응? 넌 좀 귀찮거든? 미쳐. 아니, 아니야. 어떻게 하지? 아이, 잘하네, 까꿍이. 표정. 표정이 무척이나 안 좋은데 참고 있다, 지금 너 열심히. 잘 참고 있어. 헉, 추석 이거 연휴 끝나고 너 미용 꼭 해라잉. 아니, 눈을 떠봐. 까꿍 눈 떠. 얼굴 보게. 너 하기 싫어서 눈 질끈 감고 있는 거지, 지금. 먼지털이 완성. 아니, 가만히 좀 있어봐. 승질내지 말고. 어? 누나가 승, 에휴. 에휴, 뽀미라. 에휴. 개들아. 에휴. 개들아!
뭐 어떻게 내리는 거야? 이렇게. 이거 내 스킨 맞아 맞아.
추석이다.
전 장난 아니다. 나 전 어.
아이고.
아니 엄마 아빠가 거길 갔어.
응.
음.
너희를 위해 소고기를 구웠지.
맛있다. 음.
봐봐, 우리 이거 갈비뜯기, 갈비뜯기 대결하는 거야.
나 이빨 튼튼하거든?
아니 뜯었는데 이거 지금 이만큼.
아니야. 무효야.
<laughs>
하나 집어.
언니 에티 언니 T?
에스티, 에스티다.
그러니까 T야?
음, 너 아이에스티제이야.
나 너희한테, 나 너희한텐 티야.
왔다 뜨간그 언니 여기가
진짜. 아, 진짜 뜨거.
설거지하기?
아니야.
뭐 할까?
설거지하기? 아니면 뭐
뭐?
뭐 아까 디저트?
디저트?
아, 디저트는 재미없지.
그럼 뭐? 설거지?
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오기.
혼자?
어.
그래?
혼자 해야지, 내긴데.
우리 둘 모르잖아. 우리 둘 모르잖아.
어? 난, 난, 나는 한번 온 길 다 알아.
인내는 해줘? 안내는 해주는 거야?
아니지, 알아서 하고 와야 돼.
난 내가 알아서 해볼게. 에, 봐봐.
다 비슷해, 다
말도 안 되는
봐봐, 나 고기가 너무
비슷해.
이유나.
많아.
<laughs> 어째 준비,
아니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준비
불려오자 자.
뜨거워서.
시작. 할 거, 할 거면서.
야, 빨리 먹는 것까지. 아, 약간.
왜?
어, 손톱 금지, 손톱 금지.
왜?
혼자 금지. 뭐가? 우리 내려놔 볼까?
응.
<laughs> 왜, 왜 안 내려놓는데?
사람한테 해줘.
하나, 둘, 셋.
자, 가보자.
솔직히 여기다 놓자.
그래.
내 거.
아니 왜?
이유나.
뭐? 야!
아, 여기 옆에 삐져나와 있으시잖아요.
장난하시나요?
야, 이거 진짜 힘들어.
뒤집어보자, 뒤집어보자.
이빨로 긁었어야죠.
이빨 긁었어.
언니 당첨.
되게 저, 저, 저희 깨끗하잖아요,
어디가?
나 이제 못 먹을 것 같아.
당연히.
다 갈려.
다 갈았어요.
솔직히 내 거 진짜 쩐다.
유나 씨 갖다 주세요.
다시 갔다 오세요.
아씨.
원래 하... 아, 어떻게 있을까요?
진짜?
어.
너네 똑같은 건데 색깔이 좀 다를걸?
언니 한 짝씩 바꾸시면 되겠다. 이렇게.
아니야, 사이즈 안 맞아.
우리 한번 딱 칠까?
야, 근데 너네 너무 옷이랑.
찰떡이야?
어, 여기 끼면 안 되지? 어?
야, 너네 찜질방.
근데 야, 이걸로, 이걸로 하니까 이 어깨가 잘 안 온다.
진짜 너네 찜질방 온 것 같아.
언니 너무 좋다.
아줌마들 같아?
어.
이거
난 조금 이 맛있는 음식을 먹고 우리 둘이 좋아하는 와인을 맛보기로 했어요. 표정. 소리 들어. 이렇게 하자. 이렇게 손잡고.
이게 이게
귀여워.
국민을 줄까?
다 되게 죽어서. 지금도 아직 죽을
약간 청순해. 화장한 자의 여유, 자신감.
진짜 빨라, 그리고 화장이.
대충 했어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와, 근데 크레마 장난 아니다.
그니까.
<gasps> 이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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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
크레마 없는 건 먹기도 싫지.
어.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
어, 아우.
이야. 먹자, 먹자.
감사합니다.
오늘 원래, 오늘 원래 아침 밥 먹어?
나는 잘라줘.